2025년 4월 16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파동은 큰 파동으로 여기서 지금 터미널 내려오고 있는 파동 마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A, B, C, D, E로 내려오는 파동 기다리고 있고요. 다시 A, B, C, D, E, E 바 기다리고 있습니다. E 바 안에 지금 터미널이 만들어졌고 그 안에서 A, B, C, D, E고 다시 A, B, C, D, E로 내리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또 연장되고요. 또 연장되어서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마감인데 여기 현재 내려온 파동이 A, B, C 한 파동, A파, B파, 그 다음에 C파가 W, X, Y, X, Z로 내려온 걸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C파, 그 다음에 D파를 올렸다고 보고요. E파를 진행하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마감했을 수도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여기서 마감하고 나서 A, B, C, D, E로 마감을 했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올라온 파동이 WXY라고 말씀드렸어요. WXY는 부러진 화살하고 비슷해가지고 활 시위를 당길 수 없는 파동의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쪼개진 파동이거든요. 그래서 어디 책에 나오는 건 아니에요. 아닌데 제가 카운팅을 하다 보니까 WXY 특히 앞이 뭉툭한 삼각형으로 시작한 W, 그 다음에 XY로 나오는 경우에는 힘을 잘 못 차리더라. 그런 경험치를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래서 WXY로 나왔을 때는 얘가 계속 밀어 올리지 못하더라는 거를 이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파동이 델타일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현재는 지금 내려오는 파동 보시면 여기 ABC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ABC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ABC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도 ABC 삼각형의 C파 갖고 D파 올렸다가 E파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E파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가 A파인 것 같고 A, B, C 갭 나오고 WXY로 만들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하고 E, ABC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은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ABC가 나왔거든요. 터미널 만들어져서 ABC가 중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파동은 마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여기서 제가 확인은 안 했지만 여기서 A, B, C, D, E로 내려왔으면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 파동이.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까지가 A였으면 A, B, C였으면 올라가서 만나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 파는 이 부분은 제가 삼각형을 분석을 하긴 했는데 1초봉 찾아도 딱히 다른 파동은 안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 여기는 일반적으로 WXY로 많이 잡히기 때문에 이 파동이 C 파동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A, B, C, D, E로 파동을 진행을 했다면 여기 E 파잖아요. 여기 현재 A, B, C, D 했는데 불규칙을 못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E파였으면 A파 연장도 될 수 있고 E파 연장도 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A, B, C, D, E면 호빗 삼각형이 나왔어도 강세거든요. 이렇게 강세로 나오는 경우에는 마감이 잘 안 됩니다. 마감이 안 되고 이 파동이 E파로 나와서 전체 파동이 연장이 될 수도 있고 이 E파가 연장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지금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이 터미널이 어디서 마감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근데 단지 지금 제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은 아직은 마감 안 됐으니까 이 파동이 현재 이 파동으로 진행했다고 봤을 때 시나리오가 세 가지겠네요. 단순 삼각형 A, B, C, D, E로 내려서 저점 깨고 마감하는 경우, 그게 단순 삼각형으로 마감하는 경우. 두 번째 시나리오는 W, X, Y, X 안 만나는 거죠. A파를. 그 다음에 Z로 내립니다. 내리고 나서 마감을 할지 W, X, Y, X, Z로 마감을 할지 아니면 한 번 더 C파로 더 내릴지 그거는 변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 가능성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worst case인데 1, 2, 3, 4, 5로 터미널을 만드는 겁니다. 터미널을 만드는 거는 최악이죠. 제일 안 좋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근데 터미널 케이스도 같이 고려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테슬라 파동은 시나리오가 3개 정도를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거는 현재는 삼각형입니다. 여기 이 파동이 A, B, C, D, E로 마감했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파동은 제가 마감을 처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5파 시작점을 건드렸기 때문에 A, B, C로 마감을 했으니까 이 파동은 터미널 마감 중에서 제일 지금까지 검증이 많이 된 플랫 마감으로 보면 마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되돌림이 현재 여기서 시작점에서 여기까지 되돌림을 보면 아직 되돌림은 안 왔어요. 그런데 되돌림은 이제 올 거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ABC 마감을 했으니까. 자, 이제 그렇게 보고 두 번째 시나리오 WXYXZ로 마감하거나 아니면은 C파로 리셋해서 마무리하거나 WXYXZBC로 마무리하거나 어떤 건가 하면 W, X, Y, X, Z 얘들이 안 만난 거죠. 얘가 안 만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W, X, Y, X, Z로 A, B, C 마감하면 피보나치 미달이 나와가지고 모멘텀 확보하고 튕겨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W, X, Y, X, Z만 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E파니까 마지막 E파 연장이기 때문에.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아까 얘기 드렸던 5연장 터미널을 난데없이 여기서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잘 챙겨봐야죠. 지금 현재 상태는 터미널이 만들어진 상태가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서 여기까지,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직 1대1을 안 왔거든요. 그래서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은 조심해서 보셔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도 지금 내려온 파동이 두 번째 삼각형의 연장 A파 연장을 하고 내려온 상태잖아요. 위에 있던 파동은 위에 있는 5연장 터미널이고 밑에 있는 파동은 터미널 하나 더 만들어서 클래스를 바꿨기 때문에 여기서 A, B, C, D, E고 A, B, C, D, E고 강세로 두 번 했는데 보통 두 번 정도 하면 힘이 빠지는데 한 번 더 내려올는지 어떻게 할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현재 WXY로 올렸기 때문에 이 파동이 B 파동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 파동 진행하고 있는 파동이 A, B, C, D, E로 내렸다가 W, X, Y, A, B, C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A, B, C로 움직여서 이 파동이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잘리고 다시 A, B, C로 내려와서 저점을 건드릴 가능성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만 그 가능성보다는 현재 이 WXY가 계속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WXY로 내려올 가능성 또는 WXYXZ로 내려올 가능성도 감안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스닥 파동은 약간의 더 시간 조정을 가지는 파동이 나와서 시간을 끌고 저점 갱신을 두 번 만약에 더 하게 되면 그때는 포지션은 롱입니다. 일단은 이 5파를 건드리지 않고 버틴다면 이 파동은 이 5파의 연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A파, B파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5파가 지금 건드려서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 일단 그게 첫 번째 관심이고, 두 번째는 시간 조정이 현재는 필요한 상태다. 그래서 시간 조정을 하고 한 번 더 파동을 만들면 여기까지 A, B, C, D, E로 한 번 더 파동을 만들면 이 파동은 5연장 터미널 내려온 파동은 마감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현재 상태는 너무 가팔라서 이 상태에서 마감하고 다시 튕겨 올라가는 모멘텀은 아직 확보를 하지 못한 걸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 이 5파가 살아있는 상태라는 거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어떤 뉴스를 보니까 미국이 관세로 중국을 공격하면 중국이 환율 카드를 쓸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중국이 환율 카드를 쓰게 되면 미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US stable coin의 위력을 더 발휘하게 될 겁니다. 중국에서 자본 유출이 더 심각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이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쉬운 게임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중국은 환율 게임을 하지 않을 겁니다. 환율 게임을 하면 자본 유출이 막을 수 없을 지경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유럽이나 다른 국가들이 환율 때문에 난리가 난다는 거는 표면적인 이유고, 진짜 중요한 이유는 중국 내부의 자본 유출, 그것 때문에 환율을 위안화 평가절하를 할 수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평가절하를 하게 되면 미국이 기다렸다는 듯이 아마 공격을 할 겁니다. 아마 그런 시간까지 고려하면 여기에 시간적인 파동의 진행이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어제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시간 되실 때 1초봉으로 여기 한번 카운팅 일일이 다 해보시면 아마 파동 카운팅이 나올 거다. 그래서 나스닥하고 제가 테슬라 파동 카운팅 한 거 공부방에 올려놓은 거 참조하셔서 보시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1초봉으로 ABC, ABC 다 카운팅은 너무 많더라고요. 못하고 1초봉으로 터미널을 찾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어저께. 그래서 찾아가지고 어젯밤에 미국 시간으로 어젯밤에 공부방에 제가 올려드렸는데, 거기 이제 올려드리면서 영상에서 여기 ABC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에 또 터미널 하나 나왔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터미널이 나오면 이 터미널이 어디까지 커버하느냐, 그게 이제 궁금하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여기 터미널이 나오면 터미널은 만약에 터미널 impulse가 나오면, 터미널이나 normal impulse가 나오면 이 파동 C파가 커버할 수 있는 최대 피보나치, 그러니까 382를 커버하는 최대 피보나치 중에서 상위 터미널까지만 포함합니다. 이 터미널을 넘어가지는 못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ABC로 커버할 수 있으면 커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피보나치를 측정을 해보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를 다 봤을 때 ABC로 382는 살짝 넘겼습니다. 그래서 커버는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전체를 다 보면 A, B, C, D, E로 진행을 한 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에 있는 삼각형 부분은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XY든 WXYXZ든 파동이 진행된 걸로 보고 여기서부터 파동을 잡았습니다. 터미널을 아까 앞선 파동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WXYXZ로 나온 파동에 A, B, C로 파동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이 파동이 WXYXZ라면, 근데 그게 아니고 이게 A, B, C, D, E고 이게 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B, C로 나왔다면 이 파동은 앞에 있는 부분을 다 커버를 못하고요. 대신에 여기서 내려온 파동이 W, X, Y, X, Z로 내려왔거나 A, B, C로 내려왔으면 이 파동 A, B, C만 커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펄스가 커버할 수 있는 A파는 복합조정 또는 ABC거나 또는 모노파동 또는 임펄스여야만 합니다. 삼각형 A, B, C, D, E로 구성되어 있는 거는 이 파동에 A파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각형 ABCDE는 A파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여기 있는 파동은 그래서 A, B, C, D, E로 올린 걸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A파로 본 거죠. 여기 터미널이 나와가지고 이걸 찾았다고 얘기 드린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올라온 파동이 A, B, C가 되는 겁니다. 이 파동은 WXY로 올렸겠죠. 그럼 A, B, C가 되고 여기가 D가 되면 그 다음에 E파가 올라간 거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여기까지가 A, B, C, D 하면서 불규칙이 나왔죠. 그래서 불규칙으로 파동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E파가 A파, B파, A, B, C, D, E로 E파의 연장을 했습니다. 이게 호빗 삼각형, 여기 제가 잡아놓은 게 호빗 삼각형인데, 호빗 삼각형 일반적으로 잡는 거는 A파와 A파 길이, 그 다음에 B, C, D, 그 다음에 E파 길이 측정하는데 1대1 최소치는 보통 나오더라, 호빗은.
1대1은 넘겼고 거의 1.618 가까이 지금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E파 연장을 할 수 있느냐, 또 A, B, C, D, E로 또 연장을 할 수 있느냐 하면 원칙적으로 하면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이 저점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있는 ABC가. 그러면 파동은 아직 죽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이유는 일단은 여기서 불규칙 확산형으로 만들었고 A, B, C, D, E로 만들면서 여기에 틀림없이 RSI를 보면 하락 divergence가 뜨면서 올라갔을 겁니다. 그래서 모멘텀을 상실을 하고 올라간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고점을 낮추면서 파동의 분산이 일어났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흘러내려올 거거든요. 흘러내려오는 파동이 이제 어떤 파동 구성을 하고 내려오는지 봐야 되는데 이 파동은 ABC예요. 그래서 일단은 ABC 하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 파동은 ABC, ABC 두 개를 만들었어요. WXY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올라갈 때는 이게 X파로 작용을 해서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올라가지 못한다면 이게 ABC, ABC 두 개잖아요. 그러면 이게 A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BC가 되기도 하는데 지금 여기 터미널이 일단은 카운팅을 했을 때 안 보입니다. 만약에 터미널을 만들면 이제 조금 난감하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테슬라 파동하고 비슷하게 만약에 5연장 터미널이 만들어지면 아주 곤란해집니다. 이렇게 큰 터미널 만들면 엄청 일이 커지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 터미널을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근데 시나리오로 봤을 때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만들어 놓은 ABC가 첫 번째 ABC가 여기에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삼각형의 E파가 내려온다면 A, B, C 하고 D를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은 삼각형의 내부 파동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터미널을 못 만들면 ABC를 못 만들면 WXY, XZ 삼각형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랬다가 올렸다가 C파 만들고 D파 만들고 E파를 만들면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다시 올려서 리셋을 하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E파로 A, B, C, D, E에 다시 A, B, C, D 하고 E로 올렸다가 이 고점을 올렸다가 리셋을 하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파동 리셋하는 게 두 가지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터미널이 나오면 얘가 WXY가 A가 되면서 ABC가 되는데, 그게 아니면 이 고점을 넘기면 이 파동이 D파가 되고 E파 만들고 다시 ABC 만들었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데, 그 정도 지금 상황인지 아니면 WXY, XZ 삼각형으로 내려와서 삼각형의 C파를 만들고 올렸다가 D파 만들고 E파를 내릴지 그거는 조금 더 봐야 됩니다. 그런데 현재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현재 파동이 좀 위에서 둥둥 떠 있었지 않습니까? WXY로 이렇게 떠 있는 상태로 있다가 만약에 굴러서 내려오게 되면 이 저점 갱신을 하는 게 생각보다 강하게 하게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 모멘텀 변화가 어떤지 잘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중요한 업데이트가 있으면 공부방에 올릴 거고, 그게 아니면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